내가 볼 때는 사면체가 모르는 것 같은데? 너네 사면체 뭔지 아냐? 지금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. 이렇게 돼 있고, 요거 다 수직이야. 이렇게 수직이고, 그러니까 O가 여기 있고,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린다는 거지. 그러면 모든 면이 삼각형인 여기 A, B, C 이게 사면체 OABC다 라는 얘기지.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를 여기를 A, 여기를 B, 여기를 C라고 할게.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14다. 넓이의 합 OAB의 넓이가 뭐야? 이거잖아. 그치? 그러면 2분의 1 AB가 나올 거고, 그럼 다 똑같겠지. 2분의 1 BC, 2분의 1 CA 이렇게 하면 돼. 그게 36이다 라는 얘기지. 근데 문제에서는 제곱을 물어봤어. 그럼 어떻게 해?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2의 AB 더하기 BC 더하기 C 이렇게 되잖아. 왜 모르냐고. 그럼 이거 제곱하니까 196. 모르니까 세모 더하기 두 배의 이거는 뭐야? 어떻게 해야 돼? 여기다가 4를 곱하는 거지. 플러스 144다. 그치? 그러면 여기가 52가 나온다. 그래서 답은 뭐야? 얘가 52니까 52 곱하기 4분의 1이니까 13이 나온다. 라는 얘기지. 해결.